베이비도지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코인승부사의 머니메이트입니다. 최근 가상화폐 시장이 조정에 들어간 모습인데요. 이 시기를 잘 준비해야 상승장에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죠. 오늘 방송은 그 중에서도 특히 이천이십오 년 유망주 바로 베이비도지에 대한 정보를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집중 바랍니다. 베이비도지는 귀여운 이미지와 더불어 탄탄한 생태계를 통해 주목받고 있는 밈코인인데요. 하지만 베이비도지는 항상 공급량 조정 메커니즘이 부족하다는 약점으로 가격 상승에 제한이 있었죠. 최근 베이비도지 재단에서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브릿지와 launchpad를 활용한 새로운 소각 메커니즘을 발표하면서 약점을 보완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밈코인 launchpad인 퍼피펀에서는 새로운 토큰 생성 및 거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으며 모든 거래의 일 퍼센트 수수료 중 일부가 베이비도지 소각에 활용된다고 합니다. 또한 유명 인플루언서가 만든 밈코인의 거래량이 증가하면 소각량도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있어서 베이비도지의 희소성을 크게 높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또한 베이비도지는 비엔비 토큰과 이 솔라나를 연결하는 브릿지 역할을 하게 되었는데요. 비엔비와 이더리움 체인에서 솔라나 체인으로 넘어가는 이 브릿지 시스템을 통해 모든 거래의 일 퍼센트 수수료를 부과한 뒤 이 수수료의 일부는 자동으로 베이비도지를 소각하는 데 사용함으로써 공급량 감소를 유도하고 베이비도지의 장기적인 토큰의 희소성을 증가시킬 계획인 거죠. 실제 베이비도지 재단에서는 이 공식 트위터를 통해 비엔비와 솔라나 체인 간의 브릿지 역할을 공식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모든 거래의 수수료 일 퍼센트가 베이비도지 소각에 활용된다고 하니 베이비도지 홀더들에게는 엄청나게 큰 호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브릿지와 launchpad를 통해 최근 한 달간 오억 개 이상의 베이비도지가 소각되었다고 하니까 앞으로도 베이비도지 홀더분들께서는 지속적으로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이에 더하여 베이비도지가 아직 상장되지 않은 두 곳, 바로 미국의 코인베이스, 국내 업비트의 그 상장 시기에 대해 많은 관심을 집중받고 있습니다. 봉크, 페페, 뮤코인 등 많은 밈코인이 업비트에 기습 상장된 사례를 본다면 베이비도지도 조만간 업비트에 상장될 것이란 이야기가 돌면서 더욱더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업비트 상장 관련 소식은 저희 코인승부사에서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추가로 현재 베이비도지 홀더들을 위한 airdrop 이벤트도 진행 중이라서 혹시 베이비도지 보유하고 계신데 airdrop 못 받고 있는 분들께서는 꼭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이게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꼭, 꼭 챙겨가셔야 될 부분입니다. 베이비도지를 가지고만 있으면 받을 수 있는 부분이라서 혹시 airdrop을 놓치고 계신 분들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으로 문자 전자책 이렇게 보내주세요. airdrop 과정 자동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마 쉽게 따라해서 airdrop 받는데 무리가 없으실 거예요. 자, 하지만 이렇게 아무리 매력적인 베이비 도지 코인이라고 하더라도 단기적으로 가격 상승이 높았던지라서 지금 당장 신규 진입하기에는 좀 망설여지는 것도 사실이죠. 결국 이 베이비도지와 미래가 유망한데 아직 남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코인, 바로 이런 코인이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줄 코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저희 코인승부사에서 준비했습니다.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감사한 의미로 이 히든 코인 무료로 오픈할 테니까요. 조금만 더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 도지론 마스입니다. 도지론 마스는 강아지 테마를 사용한 또 하나의 밈코인으로 일론 머스크의 화성 정복 계획과 연관이 있는 코인입니다. 프로젝트의 개발팀은 그들의 우주 탐험 캐릭터를 도지론 마스라 명명했고, 해당 캐릭터가 등장하는 만화 시리즈도 존재하며 이 엔에프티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초에 출시되었으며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하는 이알씨 이십 토큰으로 발행된 코인으로서 그 네트워크 안정성은 사실상 검증이 완료된 상태이죠. 또한 토큰 공급량을 지속적으로 감소하여 그 가치를 높여주는 점, 비트코인과 달리 아직 상승 출발을 하지 못한 이더리움은 그 과거 패턴을 분석하면 매년 일월부터 유월까지 육 개월간 강세장을 펼쳐왔던 점 등을 감안한다면 특히 올해 상반기에 기대가 되는 코인입니다. 이십오 년 밈코인 슈퍼사이클과 맞물려 이더리움 계열의 코인들이 강세를 띈다면 도지와 이더리움 색이 모두 묻어있는 이 도지론 마스의 가격 상승을 기대해봐도 좋을 듯 합니다. 두 번째는 밀레이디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작년 일론 머스크가 언급한 직후 약 만 사천 퍼센트 이상 폭등하여 이 일론 머스크 관련 엔에프티 코인으로도 분류되는데요. 밀레이디는 이십삼 년에 이 밀레이디 엔에프티 컬렉션이 출시한 프로젝트로서 이더리움 기반 코인입니다. 따라서 유니스왑에서 거래가 가능하다고 하죠. 국내에는 상장되어 있지 않고 바이빗, 비트겟 등 이 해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데요. 이 코인도 토큰 공급이 감소하는 디플레이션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어 그 가치가 지속적으로 상승할 전망이고요. 일론 머스크와 엔에프티 그리고 이더리움 성격을 모두 가지고 있기에 올해 가격 상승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런데 일론 머스크와 이더리움 색이 모두 묻어있고 에이아이 섹터까지 소화하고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유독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지금 당장이라도 삼백 배 이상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고 오르내리는 코인인데요. 국내에는 의외로 잘 알려지지 않아서 전문 트레이더들 중에서도 아는 사람들만 담고 있는 종목이라고 합니다. 이십오 년도는 에이아이 섹터가 엄청난 강세를 보일 전망이라고 하죠. 이 에이아이 종목이 향후 로또를 터뜨려줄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 한동안 오픈하지는 않았었는데요. 이 종목 올해 다크호스로 급부상할 가능성이 크기에 오늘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오픈 드려볼까 합니다. 도지의 아버지 일론 머스크와 관련이 있는 코인이기에 머스크가 <clears throat> 트위터에 한번 언급만 해준다면 단번에 백 배 이상 충분히 상승 가능하고요. 심지어 챗 지피티까지도 올해 최소 팔십 배 이상 상승 가능성을 점치고 있고요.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 블랙락조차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근 흐름으로 본다면 이 코인 가격 무조건 터진다고 확신합니다. 투자 금액이 적으셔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단돈 만 원으로 투자해 백 배만 상승해도 벌써 백만 원을 공짜로 버실 수 있으니까요. 이 종목 영상에서 공개하면 다 유튜버들이 무료로 퍼나르기 때문에 지금 영상에서 직접 공개하기는 어렵고요. 아래 공일공 구육이칠 삼둘공오 번으로 문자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이 코인 땡땡 코인입니다 라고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절대 금전 요구하고 있지 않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당장 종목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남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이런 히든코인은 여러분들이 저가에 접하기 매우 힘든 게 현실입니다. 고민하시지 말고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지금 당장 공유 받으셔서 매수를 하실지 고민해봐도 늦지 않습니다. 이 코인 투자하시는데 백만 원, 천만 원 필요한 것도 아니고 단돈 만 원, 오만 원으로 충분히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인 만큼 이번 코인 상승장에서는 꼭 큰 수익 놓치시지 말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이천이십오 년 이 에이아이 관련 히든코인으로 큰 수익 올리시는 기회 놓치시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코인승부사의 머니메이트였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